안녕하세요. 뿡빵이네 집사입니다. 고장난 줄 알았던 카메라가 작동이 잘 돼서 냅다 뽀야 얼굴을 확대해서 찍어봤습니다. 화면에 꽉 차네요. 얘는 뽀잉이입니다. 뽀야보단 덜 찹니다. 전완근 운동 중. 여러분들은 고멘네코를 아시나요? 이렇게 눈을 손으로 가리고 자는 자세를 말합니다. 너무 귀여워요. 괜히 괴롭혀봅니다. 안 일어나네요. 그리고 이건 액체가 아닙니다. 고멘네코 중인 뿡이에요. 몸이 다 펴진 모습의 뿡이입니다. 사실 별 다를 바 없긴 합니다. 끝.